하신다면 뭐라고 대답해 드리시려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친구가, 이웃이 예수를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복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을 하실 수 있으실런지요? 제가 지난 주간에 복이 뭘까라는 것 때문에 대한민국의 국어학회에서 편찬한 사전을 찾아보니까 복이라는 말이 1번에서부터 18번까지 있어요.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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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이렇게 18번까지 있는데 1번 복이, 1번에 소개되는 복이 바다에 사는 고기 복이에요. 복. <laughs> 배가 볼록하고 가시가 달려있는 복. 그런데 그런 복이 아니고 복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복이란 아주 좋은 운수다. 그래서 큰 행운과 오붓한 행복이다. 또 삶에서 누리는 기쁨과 즐거움이다. 이렇게 정의를 했는데 그 세 가지의 정의를 가지고 제가 아, 이건 진짜 복이다. 다른 사람이 물으면 이렇게 대답해 주겠다라는 마음이 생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운수라는 말을 다시 찾았습니다. 사전에 운수 찾으니까 이미 예정되어 인간의 의지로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것, 그렇게 정의를 했어요. 행복을 찾아보았습니다. 복된 좋은 운수, 그렇게 써놨어요. 또 행운을 찾아보았더니 행복한 운수. 사전을 찾다가 복이 뭔지 정의하는 개념을 포기해버렸습니다. 운수, 행운, 행복 이런 것을 통틀어서 한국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라고 큰 두꺼운 책을 하나 찾아보았더니 이렇게 써놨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운수가 뭐냐라고 했을 때 배고픈 고양이가 쥐를 만나는 것이다. 전혀 안 우습죠. 배고픈 고양이가 쥐를 만나는 것이 운수다. 행복이다. 영국 사람들은요, 우리보다 좀 더 깍정이에요. 자갈을 뿌려서 감자를 캐내는 것이다. 자갈을 뿌려서 감자를 캐내는 것이다. 그것이 행복이라는 거예요. 정말 그렇다고 고개를 끄덕이시는 분은 아무도 없는 거 보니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채근담이라는 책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복불가요니 양희신하여 이위 소복 지본이이라, 그렇게 기록을 했어요. 해석을 해보니까 이렇습니다. 복은 아무나 억지로 맞아들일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즐거운 마음, 기쁜 마음으로 준비되어야 복을 맞아들일 수 있다. 채근담에서 그렇게 기록을 했더라고요.
그것도 제 마음에 들지가 않아요. 여러분, 성경에는 복이라는 말을 아주 다양하게 소개합니다. 장수하는 것도 복이고, 재물을 얻는 것도 복이고, 귀한 신부를 갖는 것도 복이고, 많은 자녀를 두는 것도 복이고, 번영과 평안도 복이고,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도 복이고, 지혜와 명철을 얻는 것도 복이고, 죄의 용서함을 받는 것도 복이고, 하늘에 속한 것도 신령한 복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도 있고, 마태복음 8장 5장에서 얘기하는 산상수훈의 8가지 복도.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개념적으로 보면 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 많아서 정말 복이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대답할 말이 없어지더라. 신명기, 구약성경 신명기 8장 18절에 보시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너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다. 여러분, 돈을 벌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재물 얻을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 이거 복 아닙니까? 돈 많이 벌고 싶진 않습니까? 세상 사는 사람들이 다 그런 마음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재물을 얻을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 사도행전 17장 28절에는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가 그의 힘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힘으로 살며 기동하며 호흡하고 존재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호흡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살며 기동할 수 있게 하셨다. 여러분, 가슴 쫙 펴고 심호흡을 한번 들이마셔 보세요. 그 제가 하는 것 같죠? 자기가 하는 것 같죠? 이게 내가 하는 것 같지만 내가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어젯밤에 댓돌 위에 신발을 벗어놓고 가지런히 모아서 벗어놓고 침대에 가서 드러누웠지만 내가 잠을 자고 일어나는 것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해주신다. 이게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처한 상황에 따라서 필요한 것을 얻을 수 있게 하시는 그 능력을 충만하게 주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라는 거예요. 이처럼 만유의 주인이 되시는, 온 천하 만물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평강 가운데서 하늘에 신령한 것과 땅에 기름진 것을 누리게 하시는 것, 이것이 복이라는 겁니다. 건강하게 하시고 평안과 평강 주시고 우리의 가슴 가슴마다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소원을 주시는 것, 그래서 우리에게 희망이 되게 하시는 것, 뭔가 미래를 바라보면서 나는 이렇게 되기를 원한다라는 소원을 주신 것, 이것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오신 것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셨다면 저와 여러분은 오늘 이 자리에서 만날 수가 없습니다. 이미 그 죄로 인해서 우리는 심판을 받고 멸망의 자리든 천국의 자리든 지옥의 자리든 어느 곳에 한 곳에 가 있었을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내가 세상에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사람들로부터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되 더 풍성히 얻게 하시려고 오셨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럼 성경은 이렇게 많은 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고 우리 앞에 놓아두셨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세상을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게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멸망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영생을 주시겠다고 하셨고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생명을 얻되 조금 얻는 것이 아니라 풍성하게 얻게 하시려고 오셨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사는 삶이 왜 이렇게 풍성하지도 못하고 복되지도 못한 삶을 살고 있는가? 왜 매일 날마다 걱정하고 근심하고 염려하고 불안하고 고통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두려움에 그렇게 매여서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왜 나는 이렇게 맨날 걱정하면서 살아야 되는가? 왜 나는 고통 속에 살아야 되는가? 걱정되지 않으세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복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거예요. 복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복되게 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왜 복을 받지 못했을까요? 너무 어리석은 질문 같아요. 복을 받을 만한 삶을 살지 못했기 때문에 복 못 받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복된 삶을 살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고통 없이 염려 없이 불안 없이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겠는가? 오늘 시편 1편은 복받는 사람이 사는 비결을 공개합니다. 궁금하시죠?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사랑의 교회가 복받는 비결을 공개합니다. 여기 꽉 차야 돼요. 너무 적게 왔잖아요. 그죠? 비즈니스 성공법 세미나 한다 그러면 그냥 꽉 차요. 어떻게 하면 비즈니스 성공하는가 싶어서. VC 특강한다 그러면 학부모들 꽉 차요. 어떻게 하면 내 아들, 내 딸 좋은 대학 보낼까 싶어서. 그렇잖아요. 돈 버는 방법 소개합니다 그러면 꽉 찬다고요. 창업하는데 도움 줍니다. 세미나 하면 꽉 찬다고요. 근데 복받는 비결을 오늘 가르쳐 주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너무 적게 오지 않았습니까? 여기 꽉 차야 돼요. 왜요? 우리는 복받기를 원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행복과 불행이라는 숨바꼭질을 계속해 나가고 있는 거예요. 행복이 어디에 있을까? 찾아다니고 찾아다니고 마치 무지개 찾아다니는 사람. 시편은 그냥 읽어 넘어갈 책이 아닙니다. 시편은 그냥 읽고 지나가는 책이 아니에요. 그리고 묵상만 할 책도 아닙니다. 밤낮으로 주야로, 밤낮 주야로 노래할 책입니다. 노래할 책. 그래서요, 이 시편을 읽으실 때는요, 혼자서도 부르고 합창으로도 부르고 곡조를 붙여서도 부르고 외롭게 길 갈 때도 부르고 북을 치면서도 부르고 감옥에서도 부르고 나팔 불면서도 부르고 장구 치고 소고 치면서도 부르고 울면서도 부르고 땀 흘리면서도 부르고요, 멸시 천대 받으면서 부르고 억압 받으면서도 부르고 사방이 우겨 쌈을 당해도 부르고 죽음을 눈앞에 두고도 불러야 할 노래가 이 시편입니다. 시편의 노래가 너무너무 많아요. 150편이나 돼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이 150편이나 되는 노래 중에 1편이 가장 첫 번째 노래 아니겠습니까? 이 시편 제1편은 시편에 수록되어 있는 150편의 내용을 꽉 짜가지고 엑기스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시편 1편은 150편 전체가 말하는 내용을 딱 담아놨어요. 그래서 이 시편 1편은 저와 여러분이 늘 불러야 돼요. 늘 불러야 됩니다. 시편 1편을 읽어보면 제일 처음 시작하는 것이 뭡니까? 복으로 시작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 마지막에 가면 어떻게 합니까? 망하리로다. 중간에 빼면요, 복 있는 사람은 망하리로다. 여러분, 사람들이 찾는 것 중에 가장 좋아하는 단어가 복이고 행복입니다. 사람들이 찾는 것 중에 가장 싫어하는 것이 멸망이고 망하는 거예요. 이 행복과 멸망을 처음과 마지막으로 놓고 시편 기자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 많은 행복을 찾아서 다 출발하지 않습니까? 웨딩 마치를 올릴 때도 행복을 향해서 찾아가고요. 모든 것이 공부를 할 때도 나의 행복이 어디에 있을까 하고 학문을 시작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복으로부터 시작해서 가장 싫어하는 멸망으로 끝을 내는 게 시편의 1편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시편 1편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행복하고 불행해지는 그 키, 열쇠가 어디에 있느냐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시편의 기록은 여호와의 율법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근데 그 율법이라는 용어는요, 종교적인 규약 같은 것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단어 자체도 사실 좀 어려워요. 이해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런데 행복과 불행한 것, 망하는 것과 흥하는 것, 이것이 율법과 관계되어 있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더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이해가 안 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이라는 이 내용을요, 여호와 하나님을 어떻게 믿으며 사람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 하는 그 하나님의 뜻을 글자로 적어서 문자로 표현해서 기록해 놓은 것이 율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율법이 오늘 우리로 치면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이 율법은 사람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할 모든 것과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대해서 윤리적으로 해야 할 책임과 의무를 여러 가지 각도에서 다양한 내용으로 기록해 놓은 것이 율법입니다. 그러므로 이 율법을 우리는 성경으로 대체해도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바꾸어서 읽어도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읽어보시면 2절 말씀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렇게 했는 그 율법이라는 대신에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렇게 읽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복과 불행의 열쇠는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라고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다면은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복된 삶을 사는 사람이 버려야 할 게 있어요. 복된 사람들은 복된 것만 가지고 있어야지 복되지 못한 건 버려야 된다. 그래서 첫 번째는 악인의 꾀를 따라가는 것을 버려야 합니다. 복되게 살려면, 복된 삶을 살려면, 행복하시려면 악인의 꾀를 버려야 돼요. 여러분, 악인의 꾀를 버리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악인의 꾀라는 것은 자갈을 뿌려서 감자를 캐내는 거예요. 돌로 떡을 만들겠다는 생각이란 말이에요. 악인의 꾀는 그냥 어떻게 돈 벌어볼 수 없을까 이 생각만 하는 꾀라는 거예요. 돌로 떡을 만들려고 하는 꾀. 영국 사람들처럼 자갈을 뿌려놓고 거기서 감자를 캐내려고 하는 그런 꾀를 가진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되게 살려면 이 악인의 꾀를 버려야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죄인의 길에 서는 것을 버려야 돼요. 그럼 죄인의 길에 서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냐? 그럼 창세기 3장에서 소개합니다. 선악과를 따먹는 일입니다.
죄인의 길에 서는 것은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는 마음입니다. 남을 지배하고 남을 착취하려고 하는 마음입니다. 남의 것을 빼앗으려고 하는 마음입니다. 이것은 한국 사람이 말하는 거잖아요. 배고픈 고양이가 쥐를 만났다. 다른 사람을 잡으려고 하고 다른 사람을 죽이려고 하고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으려고 하는 마음. 복되게 사는 사람은 이 죄의 길에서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다. 여러분, 오만한 자의 자리는 어떤 것이냐 하면 시편 14편 1편에 보면 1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여러분, 오만한 사람은 세상에 하나님이 어디 있어? 내가 최고인데 내 힘으로, 내 지식으로, 내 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 마음이란 말이에요. 하나님보다 자기 힘을 의지하고 하나님보다 자기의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하나님보다 자기의 실력을 제일로 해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오만한 자의 자리에 있는 사람. 오늘 시편 기자는 너희가 세상 속에서 살면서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하느냐? 죄의 길을 따르지 마라. 죄인의 길에 서지 마라. 죄인의 꾀를 도모하지 마라. 오만한 자리에 앉지 마라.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받는 삶이 생각하면 쉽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시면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펴보시니 의인이 있나 없나 이렇게 내려다보시니 의인은 하나도 없더라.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다 죄인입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백성이 되긴 했지만 우리는 죄인이라. 그러면 죄인 된 저와 여러분의 삶이 어떻습니까? 한번 추억해 보십시오. 첫 번째, 우리의 삶은 돌로 떡을 만들고 싶은 삶입니다. 죄인의 꾀를 생각하는 삶입니다. 두 번째, 우리의 삶은 남의 것을 어떻게든 쉽게 가져오고 싶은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살기 때문에 악한 꾀로 죄의 길에 오만한 자리에 그런 것들을 버리지 못하고 그 안에서 아직도 미련스럽게 살고 있기 때문에 복된 자리에서 자꾸만 자꾸만 멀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복된 삶이 되지 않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제 반대로 복된 삶을 사는 사람은 어떻게 사는가? 오늘 시편 기자는 이 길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 길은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즐거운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거다.
복된 삶을 살고 싶으냐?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라. 그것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주시는 기쁨을 우리가 찾고 그 말씀을 애인처럼 생각하면서, 애인처럼, 연인처럼 생각하면서 맨날 옆에 두고 옆에 두고 바라보고 안 보이면 전화하고 금방 커피 마시고 헤어졌는데 전화해서 또 보고 싶다고 얘기하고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밤낮으로 생각하고 가슴에 품고. 여러분, 좀 표현이 이상합니다만 연애할 때의 시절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지 않습니까? 안 보면 보고 싶고 돌아서면 또 보고 싶고. 라우나는 그렇게 노래했대요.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 온 세상을 다 줘도 바꿀 수 없는 내 여인아. 그렇게 노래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복되게 살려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애인처럼 연인처럼 생각하고 가슴에 품고 날마다 묵상하고 안 보이면 또 봐야 되고 보고 싶을 때 또 불러야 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행복할 수 있고 복되게 살 수 있다라고 시편 기자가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럼 즐거운 것이 뭡니까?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라 했는데 즐거운 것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즐거운 것이? 저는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어요. 매일, everyday, 매일 해도 싫증 안 나는 거. 즐거운 거. 어제 한 일 또 하고 내일 한 일 또 하고 모레 한 일 또 하고 또 하고 또 해도 싫증 안 나는 거. 여러분, 부부간에요. 마주 쳐다보고 어제 저녁에 쳐다보고 오늘 저녁에 또 쳐다보는데 아이 밤마다서 이렇게 돌아서면 큰일 납니다. 그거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또 보고 또 보고 내일 또 봐도 매일 봐도 매일 봐도 싫증 나지 않는 거. 이게 즐거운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보고 내일 보고 또 봐도 싫증 안 나는 거. 이게 즐거운 거란 말이에요. 매일 불러도 짜증나지 않는 거예요. 그럼 청마 유치환 선생은 시를 쓸 때 이렇게 쓰는데 부르다 내가 죽을 이름이여. 누구 이름인지는 모르지만 사랑하였노라 그러므로 나는 행복하였노라. 여러분, 시인도 청마 유치환 선생의 시인도 그렇게 내가 부르다 죽을 이름, 그 이름이 누군지는 모르지만 매일 불러도 싫증나지 않는 이름, 매일 해도 싫증나지 않는 것, 이게 즐거운 거예요. 여러분, 노래 부를 때 그렇지 않습니까? 마음에 드는 노래, 신나는 노래, 좋은 노래, 즐거운 노래, 그런 노래 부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노래 다 가지고 있잖아요. 제가 한번 찍어볼까요? 여러분들 가진 노래 중에 저 푸른 초원 위에도 좋고 멀리 기적이 울어도 좋고 립스틱을 짙게 발라도 좋고 남행열차도 좋고 바다가 육지라도 좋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마음에 드는 노래 부르잖아요. 예? 예.
매일 불러도 짜증나지 않는 것. 매일 해도 신바람 나는 것. 이게 즐거운 거예요. 여러분, 남행열차를 매일 부르는 사람들은 그거 바꾸세요. 바꾸고 하나님의 율법으로 바꾸는 거예요. 예. 언제라도 부를 수 있는 것, 언제라도 할 수 있는 것, 언제라도 내어놓을 수 있는 것, 내가 어떤 처지에 있더라도 할 수 있는 것. 그걸 여러분 우리 뭐라 합니까? 18번. 여러분의 18번 뭡니까? 립스틱 짙게 바르고? 예? 남편한테 잘 보이려고 립스틱 짙게 바르고? 현우 씨 18번 뭐야? 비 내리는 호남선? 여러분, 세상의 18번은 잠시 잠깐의 즐거움을 줄 수 있고 쾌락을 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 18번은 영원하지 않아요. 여러분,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 하루 종일 24시간 한 50분만 불러라고 해보세요. 짜증날 거예요. 한 사람이 있어가지고 남편이 아내 보고, 여보, 당신 남행열차 잘 부르잖아. 한번 불러봐줘. 그래서 남편을 위해서 신나게 부르다가 또 불러. 또 불러. 그럼 나중에 짜증납니다. 제가 대학원을 공부하는 동안에 서울 풍납동에 있는 광성교회를 수요일 저녁에 한번 갔습니다. 근데 그날 저녁에는 김창인 목사님 설교 시간이 아니었어요. 다른 분이 설교를 하셔야 될 시간인데 갑자기 바뀌었습니다. 스케줄이. 그래서 김창인 목사님이 쫙 들어오니까 앞에 무대 장치가 싹 다 바뀌어야 돼요. 이제 김창인 목사님은 강의식으로 설교를 하시니까 흑판도 들어와야 되고 없던 것들이 막 빠져나오고 들어오고 지금 막 정신이 없어요. 그 시간을 벌기 위해서 부목사님 한 분이 올라오셔서 찬양 인도를 하는데 새 찬송가로 바뀌어가지고 제가 그 몇 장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속죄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양하리라 하는 그 찬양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부목사님이 음악에 상당히 조예가 깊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목사님이 찬양을 시작했는데, 속죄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양하리라. 아, 1절 부르고 2절 부르고 한 번 부르고 두 번 부르는데 목사님이 안 나오시는 거예요. 그럼 목사님이 나오셔야 이걸 끝내고 들어갈 텐데 안 나오시니까 한 번 더 부르십다. 그래서 한 번 더 불렀어요. 그러고 있는데 목사님이 나오고, 찬송가 조금 어려운 찬송가입니다. 그 찬송가이. 목사님이 탁 나오셔서 앉아서 이제, 아, 목사님 설교하셔야 되겠다 싶어서 내려가려고 하는데, 그거 참 좋네. 한 번 더 불러봐. <laughs> 이제 이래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목사님 목소리가 싹 바뀌는 거예요.
찬송가도 목사님이 한 번 더 부르라고 하니까 짜증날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하물며 세상의 것은 얼마나 그렇겠습니까? 너무 짜증나는 거죠. 근데 여러분, 한 가지 신기하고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밤낮 묵상하고 매일 묵상하고 날마다 묵상해도 짜증나지 않아요. 짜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시편은 노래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경우에서든지 어떤 장소에서든지 내가 무엇을 하든지 이 시편의 노래는 우리가 불러야 할 18번이 돼야 돼요. 여러분, 집에서도 부르고 아버지 엄마도 부르고 아들딸도 부르고 합창으로도 부르고 독창으로도 부르고 어디에 있었든지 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18번으로 부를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 노래를 주야로 묵상하고 즐거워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처럼 항상 잎사귀가 푸르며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노래 부르는 자에게는 시냇가에 심기워진 나무처럼 사시사철 그 잎이 무성하고 열매를 맺는다. 여러분, 열매를 맺는다라고 끝내지 마십시오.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은 그 열매를 내가 먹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열매, 사랑의 열매, 기쁨의 열매가 열리고 그 열매를 내가 먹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 하는 일이 형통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형통한 말로만 끝내지 마세요. 무엇을 하든지 형통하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눈 감고 내가 직장을 얻었으면 하는데 하나님이 열매 주셔서 직장 더 크더 얻기를, 내가 공부했으면 좋겠는데 시험에 합격하고, 내가 뭘 했으면 좋겠는데 그거 다 들어주시고, 아, 하는 일마다 형통하구나. 여러분, 형통해 보십시오. 형통하면 복된 삶이 되는 겁니다. 형통이라는 말을 다른 말로 바꿔볼까요? 망하는 겁니다. 반대 개념은 형통하지 못하면 망하는 거예요. 시편 기자가 뭐라고 합니까? 악인은 그렇지 아니하미요. 여러분, 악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어떻게 됩니까? 바람에 날려다니는 겨와 같다. 여러분, 가을 바람이 불고 겨울 바람이 불 때 떨어진 낙엽이 아파트, 아스팔트 위로 막 이리저리 굴러다니는 모습 보셨습니까? 건불처럼 굴러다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권면하겠습니다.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풍성한 삶, 열매 맺는 삶, 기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부터 이 시간부터 저와 여러분의 18번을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꾸십시오. 그 18번이 된, 우리의 18번이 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십시오. 그 18번이 된 여호와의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십시오. 오늘부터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18번이 되고 그 18번이 되어서 날마다 주야로 시시때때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면 이런 삶을 주시겠다고, 복된 삶을 주시겠다고, 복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시겠다고 오늘 약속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부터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 즐거워 즐거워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된 삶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